몸이 행동을 하고 내가 생각을 한다는 것은 뭔가 마음이 작용을 한다 이런 뜻이겠죠. 그죠? 모든 것은 마음이 하는 것입니다. 그죠? 근데 그 마음은 어떤 느낌을 느끼기 위해서 몸이 작용을 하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몸은 느낌을 느끼기 위해서 행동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행동을 하면 현실이 창조가 되는 거죠. 머리로 생각을 해도 그 생각대로 또 그대로 현실이 창조가 되듯이 그렇게 해서 내 인생이 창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마음이 모든 것이고 마음이 진짜가 아닙니까? 그죠? 근데 그 마음은 느낌을 먹을, 먹으려고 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나는 그 마음을 알아야 되겠죠. 내가 어떤 느낌을 원하고 어떤 느낌을 먹으려고 하는지, 어떤 느낌에 집착을 하는지, 그것이 이 몸이 하는 행동인 거예요. 마음이 몸에, 몸이 행동하도록 만들고 또 그 마음이 생각도 일으키고 그 생각을 일으키는 대로 보고 듣고 또 판단도 하고, 이게 마음의 원리라, 원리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음을 무조건 알아야 된다. 근데 그 마음은 느낌을 찾아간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느끼려고 하는지 이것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이 몸이, 이 몸은 정말 이 남자 여자 그 성에너지, 그게 사랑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죠? 이 몸은 다 그렇게 이미 입력이 돼가 있어요. 그러면은 성에너지가 세면은 오직 그 성으로 인해서 느끼려고 하는 그 느낌에 집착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나도 모르게 생각하는 게 항상 그런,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내가 돈 에너지가 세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내가 돈을 생각하는 마음 에너지가 굉장히 세다고 생각을 하면 생각하는 게 항상 돈과 연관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이 몸은 돈 쪽으로 항상 뭔가가 행동을 한다는 거죠. 돈을 벌려고 하고 돈을 생각하고, 이제 거기에 집착 에너지를 쓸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면 어떤 사람은 정말 자기 자신도 모르게 항상 눈이 항상 남자를 향해 있고 자기 자신도 모르게, 근데 그러면서 생각을 하고 이 몸이 행동을 하고 하니까 뭔가가 느낌이 느껴지겠죠. 그죠? 성 에너지가 세다고 생각을 하면 몸이 항상 뭔가가 그 성 에너지를 생각하면서 이 몸이 반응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자기 자신도 모르게 이게 너무 수치스럽다는 것을 알거든요. 몸이 본능적으로. 그러면은 그게 수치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에너지가 너무나 세면은 자기 자신은 현실에서 살아가기 위해서라도 이 에너지를 숨기려고 한다는 거예요.
이 에너지 들키면 너무 수치스럽고 버림받을까 봐, 무시당할까 봐 두렵기도 하고, 온통 이 몸이 그 성에너지를 생각하는 그 마음으로 꽉 차 있다는 것을 본인 스스로 그냥 느끼기 때문에, 이것을 그냥 그 느낌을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숨기고 있다. 그러면 이 에너지는 숨기는 만큼 에너지는 안 나갑니다. 그러면 아주 그냥 가식을 쓰겠죠. 아닌 척하고. 정말 무슨 나는 섹스와 정말 관심이, 어, 섹스에 전혀 관심이 없는, 그 남녀 간의 사랑에는 전혀 무관심한 그런 느낌으로 살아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면 성에너지는 너무나 너무나 세겠죠? 그러면 그 세다는 것은 뭐예요? 이 몸은 오직 성관념, 성에너지를 원하고 있고, 이게 너무 수치로, 수치스러워서 나는 머리로 아닌 척하고 완전 가식으로 만들어 놓은 또 다른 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가식적인 나를 만들어서 아닌 척하고 살아갈 수가 있다. 이러면 이 에너지가 이 몸에 있기 때문에 이 에너지가 나잖아요. 오직 남녀 간의 사랑, 그 느낌을 원하고 있는 그 에너지가 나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에너지가 살아가기 때문에 다 건드려요. 세상 사람들을 다 건드린다고. 그러면 나는 어떻게 했어요? 나는 절대 현실에서 좋은 소리 못 들어요. 사랑을 받지 못한다고. 그 에너지를 계속 다 상대방을 다 쳐버리기 때문에 미움을 만들어 놓고 질투도 일으키고, 나는 그 같이 사람들과 어울려서 살지 못하는 에너지가 돼버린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왜 이렇게 삶이 이렇게 고달프나, 왜 사람들은 나를 정말 좋아하지 않을까, 왜 사람들은 나를 미워할까. 근데 자기 스스로 자기 자신을 또 미워할 수밖에 없잖아요. 나는 정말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을까? 나는 왜 이렇게 불행할까? 나는 왜 사랑을 받지 못할까? 자기 미움으로 또 어떻게든 자기 또, 어, 미움받지 않으려고 열심히 살아가겠지만, 나는 그 에너지 때문에 현실에서 사랑을 받을 수가 없도록 내 현실이 창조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에너지를 인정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 완전 이게 마음의 지옥이란 말이에요. 이것을 버리려면 인정을 해주고 그게 나니까, 그 성에 집착하는 그 마음, 그 에너지가 나니까 나는 그냥 인정하고 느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게 느껴져야 수치심이 올라오고 그 수치심 에너지가 나감으로써 치유가 되고 이 몸에서 해탈을 하고, 그러면서 에너지가 점점 점점 나가면서 나는 진짜 가벼워지거든요. 그러면서 정말 사람들을 보는 눈이 편안하게 된다는 거죠. 그 에너지 때문에, 오직 성에 집착하는 그 마음 때문에 자기 스스로 너무 힘들거든요.
너무나 눈치가 보이고 더 두렵기도 하고 미움받을까 봐 두렵기도 하고 그 성의 에너지로 사람들을 다 쳐버리니까. 그러면 성, 그 성의 에너지가 굉장히 세면은 모든 여자들은 그냥 적이 된다는 거죠. 세상 모든 남자들을 뺏는 그런 에너지가 돼버리거든요. 다 내 걸로 만들어 버리려고 하는 그런 에너지가 자기 스스로 그냥 그 에너지로 갇혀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나는 전혀 그렇지가 않은데 그 에너지 때문에 자기 인생은 그렇게 창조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미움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 누구도 나를 사랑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그래서 나는 내 인생이 너무나 괴롭고 힘들다. 너무나 외롭다. 이런 상태에 그냥 빠져버리는 거죠. 그래서 나는 어떻게든 그래도 내 인생을 살아가려고 하면 현실에서 그냥 급급하게 그냥 먹고 사는데 급급하면서 또 열심히 살려, 살아가려고 하겠지만 정말 삶이 고통이고 너무나 힘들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이 계속 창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가 어떤 느낌을 원하고 있고 어떤 먹이를 먹고 있는지, 이 몸이 어떻게 행동을 하고 내가 보는 시선이 어디에 항상 고정이 돼가 있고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이것을 내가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 느낌을 알아야 내가 성에 집착을 하는지 돈에 집착을 하는지. 그러면 성에 집착을 하면 인생이 그냥 온통 성으로 내 인생이 창조가 됐을 것이고, 돈에 집착하는 에너지가 세면은 모든 인생이 돈으로 연관이 돼서 거기에서 너무나 상처도 많이 받고 그런 삶이 분명히 창조가 됐기 때문에 나는 힘들게 살아갈 수밖에 없다. 이것을 내가 알아야 이것을 풀 수가 있다는 거예요. 나는 그 느낌을 먹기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존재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느낌을 먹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떻게든 사용을 한다는 거죠. 그 먹이를 먹어야 살아가는 게 나라는 나, 이 에고니까. 그래서 이 에고, 이 에고가 어떤 마음을 쓰고 어떤 느낌을 먹으려고 하는지를 나는 알아차릴 수밖에 없다. 그래야 나는 이 마음의 터널에서 해탈할 수가 있다. 이 마음의 감옥에서 벗어날 수가 있다. 그래서 이 무의식이 치유가 돼야 된다. 이 몸이 원하는 것은 다 무의식입니다. 무의식 정화를 하는 게 이게 마음 공부잖아요. 근데 이 무의식 정화를 해야 되는데 머리로 내가 다 억눌러 버리고 머리로 한다고 생각을 하면 정말 소용이 없다는 거죠. 이것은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